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천에 있는 이색적인 박물관을 소개드릴 건데요. 바로 한과문화박물관 한가원입니다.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에 있으며 지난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인해 잠시 운영을 멈췄다 최근 재오픈을 했는데요. 한국의 전통 과자인 한과에 대한 모든 것을 만날 수 있는 박물관으로 한과의 역사와 제작 과정, 명칭과 종류 등 다양한 정보는 물론 한과를 직접 만들고 체험할 수 있는 이색적인 곳입니다. 넓은 주차장과 함께 교육관, 전시관 두 곳의 건물이 있으며 각각 일 층과 이 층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곳 한가원의 부관장님께서 박물관에 대한 다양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한과문화박물관 한가원 부관장 김범진입니다. 저희 한가원은 이천팔 년 오픈한 세계 최초, 국내 최초 한과문화박물관입니다. 한과문화박물관 한가원에서는 직접 와서 체험할 수 있고 견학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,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교육관과 박물관동 이렇게 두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교육동에서는 저희가 한과 체험을 어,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한시적으로 준비 중에 있는데 유과, 강정, 약과 등 다양한 한과를 직접 만들어보고 자기가 만든 것을 직접 집으로 싸갈 수 있는 그런 체험을 진행을 하고 있고, 여기 박물관 일, 이 층에서는 한과의 모든 것에 대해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한과의 종류와 한과의 역사와 한과의 제작 과정 등 다양한 부분을 보실 수 있고, 이 층에서는 한과의 우수성, 한과 백선, 우리나라 한과가 이백오십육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백선을 진열을 해놨습니다. 코로나 때 잠시 휴장을 하다가 현재 한시적으로 박물관 무료 입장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수개월 내에 한과 체험과 그리고 현장 판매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. 그 준비를 위해서 열심히 여기저기 꾸미고 준비하고 있으니 많이 현재 무료 입장이니 많이 관람해 주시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렇듯 우리의 전통과자 한과의 우수성과 다양한 종류는 물론 제작 과정까지 보고 느끼며 직접 체험할 수 있는데 한과에 대한 모든 것을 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세한 설명과 전시가 인상 깊었습니다. 요즘 K문화 콘텐츠는 물론 음식까지 전 세계적으로 큰 인정을 받고 있잖아요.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한과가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 한가원에 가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참고로 한과박물관은 목금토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하고 있으며 원래 입장료가 있으나 현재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인근의 산정호수와 명성산 억새밭 등의 관광명소도 있으니 함께 들러보시면 좋겠네요. 오늘은 한과에 대한 모든 것을 담고 있는 한과문화박물관 한가원을 소개드렸습니다. 포천의 이색적인 박물관으로 추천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